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 속에 오늘도 기쁨이 넘치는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행복하게 사십시오. 행복하게 사십시오. 어느 누구나 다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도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를 기뻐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행복이 무엇입니까? 행복은 무엇입니까? 행복이라는 것은 아, 올바른 관계 맺음에서 나오는 것이죠. 예, 관계 맺음, 올바른 관계 맺음. 여러분, 여행이 즐거울 수 있는 것도 동행하는, 함께하는 동행자가 있기 때문에, 그 동행자와 누리는 그 기쁨이 있기 때문에 여행이 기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행복하다라는 것은 올바른 관계 맺음인 것입니다. 거기에 행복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맺음이 제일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성경은, 오늘 시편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행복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맺음이 이루어질 때 우리는 서로와 올바른 관계 맺음을 이룰 수가 있는 것이죠. 사회와 올바른 관계 맺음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평화를 가져다 오는 것이죠. 평화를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은 우리를 통해서 바로 어떻게 나타납니까? 평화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 가정과 또 이 사회와 나라가 여러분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복, 이를 이루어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행복함으로 올바른 관계 맺음으로 여러분 이 복을 나누기를 기뻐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 자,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인데요. 자, 일 절 말씀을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행복한 인생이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행복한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이것이 놀라운 축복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표현이 뭐겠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서 정말 그 경외, 두려움과 떨림으로 하나님께 정성을 다해서 최고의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사람들.
저는 여러분이 예배를 드릴 때 또 하나님과 대면해서 만날 때 정말 두려움과 떨려, 두려움과 떨려, 떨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높이는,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의 맺음으로 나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이 무엇입니까? 사람에게 주어진 가장 최고의 복은 뭐겠어요? 가장 최고의 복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사실이에요. 이것이 가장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뭐 장수의 복, 건강의 복, 어떤 물질의 복, 여러분 그것은 잠깐 있다가 사라질 것들이에요. 우리가 영원토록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복은 뭐냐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실이에요. 네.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모든 기업을 여러분 아, 내가 받았다는 것 아닙니까? 네. 하나님의 모든 기업, 아, 그것이 아, 내가 유업으로 물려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그 풍요로움 속에 내가 함께 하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이 구원받은 자의 이 감격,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고 하는 이 사실에 다시 한번 우리 안에 감격이 넘치게 되기를 바라고, 이 감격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우리 예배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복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 절 말씀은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자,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다. 자기의 수고한 몫을 누리는 것, 이것이 바로 또한 복이 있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수고하고 내가 일한 대가를 받는 것, 이것이 복되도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복이라는 것을 여러분 내가 아무 수고 없이 아무 일하는 것이 없이 그냥 편안히 살게 되는 것을 여러분 복으로 생각해서는 안, 안 됩니다. 그것은 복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수고한 대로. 수고한 대로라는 건 뭡니까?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되게 주어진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뭡니까? 내가 수고할 수 있다는 건 뭡니까? 건강이 또한 주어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내가 수고한 대로 내가 그것을 누린다라는 건 뭡니까? 남의 수고에 의지해서 살아가지 않는 그러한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복된 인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하지 않고 어, 수입이 많기를 기대를 해요. 조금 일하고 큰 수입을 받기를 기대를 해요. 여러분, 어, 그것이 복이 아니라 복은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 것이다. 이 말은 뭡니까? 하나님이 내 수고를 인정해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내 수고를 인정해 주시는 것. 그럴 때 우리의 수고가 뭐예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 열매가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지만, 아, 근데 가끔 또 종종 느낀 게 뭡니까? 아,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었는데 다 새나가는 것. 예, 이게 너무 어처구니 없는 일 아닙니까? 예, 참 비참한 일 아닙니까? 열심히 일했는데 그런데 다 새어나간 거예요. 예, 수고가 헛된 것이죠. 예, 남는 것이 없는. 예, 장사하는 사람이, 어, 장사하는 사람이 가끔 이런 말을 해요. 어, 나, 남는 게 없다. 예, 남는 게. 근데 여러분, 어, 남는 게 없는데 어떻게 계속 일을 하겠습니까? 그렇죠? 남는 게 있으니까 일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 그 어떤 기대가 있으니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내 수고를 인정해 주실 때, 그럴 때 여러분, 아, 내 수고가 헛되지 아니하고 열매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거기에 복이 있고 형통하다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아, 일상, 이 평범한 일, 여러분, 이 평범한 일이 아, 참 큰 축복 아닙니까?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이번 사태를 통해서 아, 우리가 많이 고백한 내용이 뭡니까? 일상의 삶이 그립다는 거죠. 일상이 그립다. 그렇죠? 그리고 뭡니까? 내가 숨쉬고 사는 것, 내가 원할 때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것, 어, 이런 모든 것이 굉장히 그립고 이것이 참 복이었음을 아, 깨닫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일상의 삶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큰 축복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이 일상, 일상의 삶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모든 것을 또 허락해 주시고 인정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성실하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 일상의 삶과 함께 또 다시 우리에게 이 가정을, 아, 가정의 이 축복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일상의 삶에서 가정의 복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자, 삼 절 말씀 사 절까지 봅니다. 내 집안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일터가 있고 그리고 가족, 가족 식구들이 둘러, 식탁에 둘러앉아서 함께 식사를 나눌 수 있다는 것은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이것은 복된 삶입니다. 자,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그랬습니다. 아, 저는 어, 또 남자로서 또 남편으로서 아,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의 아내가 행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십시오. 아내가 행복해야 합니다. 자, 아내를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포도나무라고 했습니다. 포도나무. 포도나무는 약하고 그리고 망가지기가 쉬운 것이 바로 포도나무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포도나무를 잘 지지해주고 그리고 잘 돌봐주어야 정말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 여러분, 향기가 있다는 거죠. 향기가. 아름다운 향기가 있어요. 예.
이렇게 열매가 주렁주렁 매달린 포도나무에 가면은 여러분 그 향기를 맡지 않습니까? 예, 아, 정말 아름다운 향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기억합시다. 아내의 얼굴은 남편의 거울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예. 아내의 얼굴은 남편의 거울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거울, 거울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그리고 기억합시다. 거울은 절대 먼저 웃는 일이 없습니다. 예. 내가 웃을 때 따라서 웃게 되는 것이죠. 아, 여러분, 아내를 소중히 여기는 것, 이것은 어, 내가 행복하게 사는 삶의 비결일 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녀에게 줄 수 있는 또한 최고의 선물입니다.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뭐예요? 아, 여러분의 아내, 그 여러분의 자녀의 어머니인 여러분의 아내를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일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자녀는 또한 가정을 소중히 여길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여러분 또 결혼에, 아름다운 결혼에, 행복한 결혼을 꿈꾸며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 자식 이야기를 합니다. 아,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그랬습니다. 어린 감람나무. 여러분 자녀들이, 아, 여러분의 자녀들이 정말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린 감람나무라는 표현은 무슨 표현입니까? 이 큰 나무에서 떨어져 새로 뿌리를 내린 묘목이라는 거죠. 이제 새로 뿌리를 내린 묘목과 같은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이제 이 어린 감람나무가 성장하고 가지를 내고, 그래서 성장해서 열매를 맺는 데까지는 약 한 칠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 장성할 그러한 감람나무가 되기까지는 약 십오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 감람나무가 열매를 맺고 열매를 하는데 이 그 열매가 주는 그, 아, 여러분 축복이 뭡니까? 이 기름이라는 거죠. 이 짠 기름, 열매를 짠 기름. 이 기름을 통해서 뭐죠? 아, 불을 밝히기도 하고 또 그런가 하면 요리를 에, 하게 됩니다. 자, 어린 감람나무, 이 감람나무가 또 뭡니까? 어, 이 나무가 자라고 이 나무는 재목으로 쓰여집니다. 장식용으로 쓰여져요. 이 가정의 도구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감람나무의 껍질은 상처에 바르는 약이, 약으로 또한 어, 사용되어진다고 합니다. 해열제로 또 사용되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잘 자라면 뭐예요? 잘 자라면 이렇게 선한 영향을 준다는 것이죠. 네. 잘 자라는 것이 바로 가정의 행복이고 가정의 기쁨이 넘치는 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여러분의 자녀를 또 잘, 여러분의 자녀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 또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또 말씀을 가르치고, 또 하나님과 참 동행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잘 인도해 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이같이 복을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말은 뭡니까? 그 사람을 하나님이 인정한다는 거예요. 인정한다. 인정을 받는 삶.
이것이 바로 복된 인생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과 사회와 올바른 관계를 맺는 삶, 이것이 바로 여러분 행복한 삶이요 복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복은 어디로부터 시작되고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까? 자, 오 절 그리고 육 절 말씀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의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그랬습니다. 자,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다. 시온은 뭡니까? 성전이죠. 성전. 예루살렘의 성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전은 뜻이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복이 시작되는 거예요. 모든 복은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온에서부터, 이 성전에서부터 흘러가는 거죠. 성전에서부터 흘러가서 어디입니까? 온 땅에, 온 열방으로 이 복이 흘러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그랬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번영한다는 거죠. 나라가 안정을 누린다는 거죠. 나라가 평강의 복을 누린다는 것이죠. 여러분, 나라가 복을 누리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안정하고, 안정하고 그리고 번영의 복을 누리는 것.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가족이, 가정이 복을 누리고 많은 수확을 얻었다 할지라도 나라가, 아, 여러분, 나라가 평안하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은 누릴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 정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예루살렘의 번영을 너가 보게 될 것이다. 이 복이 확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장수의 복을 너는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언제요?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바로 이같이 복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다. 그 복이 이렇게 결론이 납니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복은 바로 평강을 이루는, 평화를 이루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평화를 이룬다는 게 뭐라 그랬어요? 올바른 관계를 맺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 특별히 제가 살고 있는 곳, 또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시애틀 아닙니까? 시애틀. 예. 여러분, 정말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곳에 이렇게 살고 있다는 것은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 너무 감사한 게 뭐냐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그냥 퍼주셨다. 예. 복을 이렇게 주셨다는 게 아니라 그냥 퍼서 퍼, 퍼주셨다. 예. 저는 여러분의 삶 속에 그 하나님의 그 복에 대한 감사가 넘칠 수 있게 되기를 바래요. 감사가 넘쳐. 원망하고 짜증내고 불평하는 그런 매일의 일상의 삶이 아니라 정말 복을 퍼 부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감사하고 기뻐할 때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시온에서부터 복이 흘러가는 것처럼 구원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을 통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평안의 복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아, 여러분 형통의 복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복이 아, 사회로 흘러가고 온 열방으로 흘러가는 그러한 아, 놀라운 구원의 또한 역사를 이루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아, 하나님의 복이 넘치게 되기를 바라고, 특별히 여러분의 자녀의 삶에 하나님의 복이 넘쳐서 여러분의 자녀를 통해 열방이 주께 돌아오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행복을 누리게 되고 그 행복이 평안을 누리게 될진데, 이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일진데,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온 전심을 다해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믿음의 가정이요 믿음의 가문이 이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세상을 구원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